아, 자료가 잘려버려 가지고 저는 이거 잠깐 중지하면 중지되는 줄 알았는데 잘려버렸네요. 그래서 진피 설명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기존에 만들어 놨는데 이게 제가 발표하는 여기에 없어 가지고 그렇네요. 자, 진피는 감온하니 순기 관격하고 유백화비에 소담거백이라. 진피는 달고 달고 그 따뜻한 성질의 약, 약으로서 이 달다라고 해서 어, 실제 단맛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거기에 플러스 뭐 보한다는 의미도 있고요. 감이 완지라는 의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만으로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전체적인 의미로 해석해야, 해석해야 되는 거고요. 이 진피의 전체적인 그 말을 한마디로 하다 보니 감이지, 산고, 감, 신, 함 중에 감이란 뜻이지, 이게 어, 그냥 우리가 설탕의 단맛 그런 거 아닙니다. 순기관격입니다. 순기관격. 순기관격인 기운을 순순하게 하면서도 흉격을 이게 풀어지도록 하는데, 이게 제가 이 해부 그림을 가져왔는데 작용하는 부위가 딱 여기입니다. 여기 딱 요 부위에만 귤피가 작용합니다. 귤피가 저기 발끝에 가서 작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문제로, 여기에 문제에 있는 경우에 작용하고요. 그래서 비위, 유백, 그 흰 게 붙어 있으면은 비에, 에, 비를 잘 순기시키는 그런 작용하고, 소담 거백이라 백이 없는 거는 담을 없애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 약용귤이 따로 있고 향기가 있지만 흔들어주는 향이라기보다는 상큼하고 깔끔하고 맑히는 그런 향입니다. 맑히는 향. 그런 향이고, 흉과 심하에 작용하는 거고, 순기가 주작용입니다. 그리고 습기도 좀 제거하는, 네, 습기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껍질의 흰 부분이 사라집니다. 맛이 더 순해집니다. 처음엔 자극적인데 에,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이 순해집니다. 돈은 점점 비싸집니다. <laughs> 네. 용량은 그 약 그거에 따라 다르지만 다섯 돈부터 한 돈까지 어, 많이 쓸 수 있고 순한 약입니다. 그래서 이게 반하와도 짝이 되고 순, 어, 순기의 작용으로 귤피만도 작용하고 이런 약입니다. 향긋하면서도 흉격에 비위와 이런 걸 아주 상큼하고 아, 부드럽게 흩어주는 그런 약이 진피, 아, 귤피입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그 산물이라든지 아니면 광동 귤피를 쓰는 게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